성령께서 빚으시는 온유함에는 내 마음의 상태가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 그래서 우리에게 선하고 인자하게 대하신 하나님의 그 모습을 우리가 본받아서 내가 선하게 대하는 것, 인자함으로 따뜻하게 대하는 것, 하나님의 사랑을 나의 성품을 통해서 전해지는 것, 성령께서 빚으시는 그 성품이야말로 성령의 열매인 온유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온유하면은 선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서 따뜻하고 부드러운 성품으로 한 사람 한 사람을 대할 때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애끓는 감정을 또한 표현하실 때에도 예, 온유한 상태를 우리가 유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분노하실 때는 언제나 그 혈기로 분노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하시는 거룩한 분노였고, 이것을 신적인 분노라고 표현하죠. 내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주님께서 빚어주시는 성품으로 살아갈 때 생기는 힘은요, 내 안에서 발동하는 그 보잘것없는 힘이 아니라 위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공급받는 그 힘입니다. 온유함은 나약하거나 힘이 없는 상태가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온유함에는 생명의 힘을 가지고 있고 그 생명의 힘으로 우리를 더욱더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온유함이 없으면 인생의 풍파가 있을 때 마음이 꺾여서 일어날 힘이 없어요. 주님께서 내 안에 역사하셔서 성령께서 내 마음을 온유케 빚어하시면 다시금 일어날 힘을 얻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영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우리 안에 온유함의 열매를 그 빚어가시는 것은 믿음의 사람들로 하여금, 우리로 하여금 나약하고 힘이 없게 만들기 위함이 아니라 오히려 성령의 힘과 권능으로 살아가게 하기 위하여 우리를 온유하게 빚어가십니다. 온유한 사람은 영적 기본기가 튼튼합니다. 다시 말해서 말씀, 기도, 예배입니다. 내 예배의 생명이 잃었는데 어떻게 내가 성령 충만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영적 기본기가 튼튼할 때 우리가 온유함으로 이 모든 것을 이겨낼 힘이 있고 마침내 승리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거룩한 존재가 됩니다. 온유한 사람은 언제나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예수님께서 이 순간에 어떻게 역사하기를 원하실까? 어떻게 말씀하셨을까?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우리가 매 순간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주님으로 인하여 우리가 충만하길 원하고 주님으로 인하여 살기를 원할 때에 그때 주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면서 하나님의 손길로 우리의 심령을 아름답게 빚어가십니다.